수능 20일 전에 꼭 해야 하는 세 가지, 지금 블랙매스TV에서 정리해줄게. 수능까지 20일을 앞둔 고3 학생들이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많은 학생들이 떨리고 긴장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 시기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궁금한 학생들이 아마 많을 거야. 수능 20일 전에 꼭 해야 하는 세 가지, 지금 블랙매스TV에서 정리해줄게. 우선 첫 번째, 공부량을 최소화시키기. 두 번째, 수능 스케줄에 익숙해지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믿기. 시험이 다가와 초조하고 답답한 마음에 한 달도 남지 않은 시점인데도 늦은 시간까지 몰아서 공부를 많이 하더라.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보다 지금까지 열심히 한 친구들이 오히려 더 그런 경향이 있어. 그렇게 공부를 무리해서 하다가 시험 때 컨디션을 망치는 경우 의외로 많다? 그래, 불안하겠지. 내가 조금만 더 공부했으면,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야. 하지만 수능에 가까워질수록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 오히려 뭐가 더 중요한지 체크하고 공부한 내용 중에서 덜 중요한 것을 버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나를 믿고 지금까지 해왔던 공부들을 차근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된다. 분명 지금까지의 기간 동안 내가 약했던 부분들도 있었을 거고 자주 틀렸던 부분들도 있었을 거야. 그것들을 차근차근히 살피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을 정리하는 일, 그게 남은 기간 동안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공부가 될 거야. 또한 수능에 가까워진다고 초조한 마음에 공부량을 늘리는 것은 좋지 않아. 오히려 공부량을 줄여가면서 수능 당일날 가장 좋은 컨디션이 될 수 있도록 건강관리를 해나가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된다는 것 명심해. 둘째로 수능 시간표에 익숙해지기. 수능 시간표 있지? 1교시가 국어, 2교시가 수학, 3교시가 영어, 그리고 4교시가 탐구죠. 이러한 수능 시간표대로 지금부터는 일주일에 3회 정도는 그 스케줄에 맞춰서 예비 수능을 실시해봐. 공연 전에 리허설 하잖아. 수능도 마찬가지야. 처음 내가 새로운 환경에서 시험을 보는 것보다 여러 번 비슷한 환경에서 시험을 쳐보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거야. 여러 명이 같이 쓰는 독서실 등에서 실제 시험을 본다 생각하고 모의고사를 보는 게 좋아. 같은 시간에 시험을 보고 같은 시간에 쉬어보면서 어떻게 시간을 배분해야 하고 점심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지 미리 생각해 보아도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을 치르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야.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해온 나, 그 나 자신을 믿는 것. 나를 믿지 못하면 내가 지금까지 공부해온 모든 것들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야. 지금까지 너희는 충분히 열심히 공부했어. 그러니까 명심해. 너희는 수능날 지금까지 공부했던 모든 것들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풀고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제발 좀 마지막까지 난 안 될 거야, 난 떨어질 거야, 아 이번 시험 망칠 거야, 이러지 말자. 싸우기도 전에 졌다 하고 들어갈 거야? 싸움을 하는데 내가 좀 못 싸워도 깡! 그리고 자신감으로 덤비면 못 이길 게 없거든? 공부도 마찬가지야. 끝까지 이 악물고 덤비란 말이야. 끝까지 깨 나한테 덤벼? 하면서 없던 실력도 나 자신을 믿게 되면 크게 생기는 법이야. 스스로를 믿어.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까지 노력해온 모든 학생들에게 정말로 정말로 고생했어. 이제 남은 20일 동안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달리기를 바랄게. 수능이 끝나 대학에 입학하는 그날까지 선생님이 너희들을 끝까지 응원한다. 파이팅!